하이요. 엄마 짜장면 탕수육 먹을래?
먹고 싶나?
별로야?
어.
그러면?
칼국수 이거 저기 엄청 맛있다니까. 파이야?
어.
너 그거 안 먹어봤잖아. 라면 칼국수 있어. 먹고 싶은데 엄청 내가 아끼는 거. 천이가 그거 먹어보더니 완전 맛있다 해갖고 사왔거든.
아, 끓여 먹는 칼국수야?
어. 김치하고 저기 김하고 먹을래?
아니.
뭐 먹을래 그러면? 장, 짜장면 시켜봐라 그러면 오랜만에 또 먹어보자.
엄마 안 땡긴데 왜?
먹으면 먹지.
짜장면, 탕수육. 잘 먹겠습니다. 짜장면 자를까 한 번만? 응, 내가 잘. 니거 없어.
담아가 아예 가져가지 그래.
아, 지금은 늦고. 아, 나 오늘 고데기가 이상해, 엄마. 나 맨날 이상해.
왜?
몰라. 나 간다?
마음이 급하니까 그러지.
아니야. 순정이 뭐해?
준영이 그냥 이거 왜 안 가져가 이거?
알았어.
아이고 진실아.
커피 하나 사서 갈 거예요. 빨리 가야지. 도착했습니다. 몇 층이었는지 또 까먹어서 지하 일 층이었던 것 같은데. 명동, 여기는 길이 너무 어려워가지고. 명동점 문화센터 지하 일 층 맞았어. 얼른 가봅시다. 길을 헤매기 전에 빨리 가야 해요. 커피를 들고 엘리베이터. 난 또 이상한 데로 왔다. 호텔로 가서 백화점으로 가라. 여기 내가 들어온 입구인데. 음, 맨발로 오는 게 맞나?
선생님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실까요?
거울이요. 저희 네, 말씀.
어, 거울. 아, 네네.
여기 맨발로, 네, 맨발로 오는 거 맞죠?
거울만 드리면 될까요? 어, 네네, 맞아요.
네네. 아, 거울이 여기 앞에 있는 거 아닌가요? 있어요, 있어요.
아, 예.
저희는 시작 십 분 전이라서 옹기종기.
아, 이거구나.
네, 옹기종기.
이거 아, 신기하다. 우와.
하이요.
하이요.
하이요. <laughs> 진짜 온 길 그대로 바로 차가 나타났습니다. 오늘은 길 찾기 성공적이에요. 어머! 기름이 없어. 오늘도 즐겁게 강의를 마쳤습니다. 늦지는 않겠군요. 주차권 감사합니다. 올라가는 거 내려오는 거 주차장이 똑같아가지고 차들이 좀 조심을 해야 해요. 어, 뭐 이렇게 집중해서 하면은 목이 안 좋아져요. 그러니까 자세를 일부러 딱 생각을 하고 펴고 있으면 괜찮은데 뭐 하는 동안은 거북목 딱 그 상태로 고정이 되잖아요. 원래 거북목이라서. 어, 어, 후진하네. 오늘 뭐 하나 봐요. 청마? 뭐지? 연예인? 케이티? 화장실. 끝나고 엄마 기다려요. 오늘은 가다가 기름을 넣어야 돼요. 아픔이 나요. 응. 응. 여러분, 오늘 구독자님이 로락, 아니다, 로락인 줄. 아나스타샤 팔레트 사주신 거 같이 열어보고 자요. 케이스가 너무 예뻐요. 연보라색이고 짠! 응. 발색력 장난 아니겠죠? 사실 가을, 겨울에? 가을, 겨울에 되게 예쁘게 쓸 수... 어? 아닌데? 뭐 요런 색이나 요렇게 요 조합은 가볍게 쓸 수 있겠다. 요것도 아몬드 색깔로 예쁘겠고 사실 요런 건 이제 아이라인의 뒤쪽에 붉은 느낌 주거나 언더에 붉게. 음, 너무 예쁜 것 같아. 브러쉬, 브러쉬는 그냥 아무래도 팔레트 안에 있는 건 그렇죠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편지도 주신 분이 계시고 이 언니가 주신 쪽지는 지갑에 잘 놓았어요. 음. 저를 걱정하는 내용도 있네요. 이권사님, 보사장님, 김채희님, 마지막으로 춘종이까지 챙겨주시고 오늘은 이렇게 같이 봤는데 그전엔 또 더 많은 분들이 주셨죠. 제가 영상에서 하나하나 다 이렇게 인사 못했지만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저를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께 감사한 게 더 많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염!